우리 휴대용 모닥불 쓸게요. 모닥불로 빨리 템 먹을 것 좀 빨리 올리자.
유명해지면 이런 집에서도 살 수 있겠지.
없네.
하지만 필요 없어.
꽃으로 먹을 거 못 만드나? 못 만드네.
화전 같은 걸 만드시는.
어, 옆에 옆에 생선이 있구만.
아, 킹저가 눌렀잖아.
이걸로 뭐라도 만들 수 있겠지. 아, 생선가스 이렇게 만드는구나.
아, 이거 우리 크레딧 남는 거 빨리 털어야 되는데. 크레딧 남는 거 털러 가자.
나도 털고 싶다.
여기, 여기 갈 수 있어 우리?
가보자.
이거 밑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으니까 그걸로 가자.
위에 현우.
현우? 아, 좀 쫄리긴 하는데.
여름 바다는 엄청 파랗게 보여.
어렵다.
잠깐 쉬어야겠어.
잘못하면 갇힐지도.
저기 싸우고 있네.
엄청 힘들어서 쉬는 건 아니야.
죽는 것보다 좀
특수 재료를 얻었네.
다 하고 곰 부활하면 곰도 먹고 가면 되겠다.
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어.
항구, 항구에 운석도 있어.
것 같네.
어, 어.
또
영화로 치면 이 막 시작이라고.
쟤도 센가?
실수 침
아.
온다.
오, 온다, 온다, 다니엘이 온다.
제 유명해지면 이런 집에서도 살 수 있겠지. 하지만 필요 없.
그거 조금
해놨는데.
카메라 감독들은 꼭 한쪽 눈을 감고 보던데.
저 정도 해놨으면 한번 들어갈 만하지 않을까?
도망가면 쫓아가.
다시 좀 채웠습니다.
협곡만 조심해. 여기 펼치기 되게 좋은 위치인 것 같다, 어제. 스텔라 땡기는 거 알지? 아우, 씨, 아파. 딸기만 치고 이렇게 없냐. 아, 나 들어갔다. 오케이.
오케이, 한놈 컷.
아, 좀 됐어.
이건 칭찬해줄게.
시대를만 잡으면 돼. 셀로 컷.
죽어라.
나를 더 만나네.
어, 굉장히 쉽게 이겼네.
그러게.
이건 칭찬해줄게.
짤지를 많이 넣어놔서
좋은 마무리였어.
뭔가 미안하네.
이대로 잘 본듯.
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.
나를 더 만나네.
그중 하나를 알려줄게.
아직 한참 남았잖아.
영화로 치면 이 막 시작이라고. 여름 바다는 엄청 파랗.